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아주 열쇠 뽑는 이색 뽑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상품이 구십일 번부터 구십구 번까지 있는데
그렇죠. 여기 사물함이 엄청 큰 사물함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개.
<laughs> 여덟 개가 총 들어있고요.
네, 모두 상품입니다. 여기 들어있는 보시면 뭐 골프공도 있는 것 같고요.
음,
여기 캐리어도 있고요.
이거 뽑는 순간 여행, 여행 가야 돼.
심지어 네, 그리고 뭐 커피포트, 목 안마기부터 해서 토스트기, 뭐 레고, 접시, 뭐 네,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는데, 자, 요거는 이제 꿀망에 있는 열쇠입니다.
<laughs> 뭐 피규어, 피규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네요. 자파도 있고. 음.
요거를 뽑아야 합니다.
네, 요거 탑에서 뽑아야 되나요?
제가 좀 고민되는 게 탑이 필요할지 아니면 올미 요리조리로 뽑을 수 있을지 약간 좀 고민이 되긴 합니다만은 뭐 일단 탑 써서 뽑는 느낌으로 해볼까요?
요, 요리조리? 네.
그래도 정석적으로.
네, 자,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했는데, 아, 이게 탑만 있었으면 천 원에 열쇠 핵이득!
뭐야? 와! 천 원에 뽑았어! 헐!
이게 레전드죠?
아, 뭐야? 단 천 원의 열쇠를?
천 원이 뭐야 이거?
어, 뭐지? 헐.
대박 사건이다.
대박인데, 이거? 어, 저거 요, 요리조리 한번 해봐, 아니면.
이거를? 아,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.
어, 그 밑에, 밑에 딱 해가지고. 어, 시작부터 엄청 좋아요, 여러분.
그러니까요.
설마 이것도? 어, 뭔가 깊게 잘 들어간 것 같긴 하다.
어?
어?
아!
어?
아, 어, 약간 뭔가 될 것, 될 것 같아.
어, 뭔가 방금 약간 아쉬웠다.
어.
어, 오늘 열쇠 핵이득인가? 아.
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좀 제가 봤을 때는.
네. 자, 일단 천 원에 일단 열쇠 하나 뽑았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뽑으면 더 좋죠?
그래서 저희는 핵이득 보고 시작하는 거니까요, 일단은.
맞아요.
아?
아니면 탑 해?
모르겠어요. 저도 탑이 좋을지 아니면, 근데 탑이 좋은 거는 살짝 얇게 껴도 무조건 뽑을 수 있으니까. 왜 이렇게 옆으로 가냐?
아, 맞아.
어.
요, 요리조리 되게 못한다.
자, 집중해서.
약간 옆 요리조리라는데?
옆 요리조리 뭐야 계속. 어, 왜 이러지? 조금만 옆으로 가서요.
그러니까 저걸 들을 때 빨리빨리, 빨리 멈추고 해야 돼. 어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오!
오, 가운데?
딱 잘 들었다.
어? 아, 근데 이게, 어, 그럴 것 같네.
아, 요리조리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. 네.
오빠 구십오 번 뽑자. 이거 뽑고, 어, 요거, 요거거든요, 요거?
구십오 번? 이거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.
저 나름 괜찮아 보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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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그래, 나름 잘 가져가네?
아니, 힘은 괜찮은 것 같은데, 진짜 상당히.
어. 아니, 아까 난 그거 왜 낀지도 모르겠어, 사실.
자. 그러니까요. 갑자기 껴가 나와가지고 당황, 당황스러운데.
응.
어? 네모난 곳에?
아, 근데 저번에 고미가 시작부터 열쇠를 한번 뽑고 그 뒤로 아무것도 못 뽑았던 기억이 있거든요?
어, 그런, 그런 상황으로 나오지 않습니다.
오늘은 그 기억이 없어지기를.
에이! 없습니다, 없습니다. 그런 상황.
네.
자, 한번 해볼게요.
<laughs>
더.
탑이 너무 높아졌는데?
그러니까 탑 쌓이기가 힘든데 이러면? 나 그냥 요리조리 할래. 그냥 나는.
아, 요리조리?
어, 뒤로, 뒤로도 더 가능하니까.
어.
괜히 요리조리 안 하는 것보다는 요리조리 하는 게 훨씬 더 잘 뽑힐 것 같은데.
좀 꽉만 잘 낀다며.
어.
와, 나이스!
좋아요. 여기 요리조리가, 요리조리가 최고네.
헐! 어, 뭐야. 요리조리 해야겠네.
뒷라인으로.
어, 오늘 열쇠 약간 느낌 좋아요.
좋아요, 좋아요, 지금.
오, 왔다, 왔다, 왔다.
어, 좋아요.
확실히 뒤가 요리조리가 더 깊게 쳐져가지고.
어.
또, 또, 또?
아, 아깝다, 이거 방금은.
아까 근데 그거 리터치 안 하고 한 거 아니야, 오빠?
맞아. 방금도 리터치 안 했어.
아, 못했구나.
어.
기회가 없어서.
기회가 없었어. 그냥 리터치 안 하나 상관없고, 지우개 방향이랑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은데?
아하.
아니면 뭐 끼워지거나? 운 좋게.
어. 그게 제일 좋긴 하지. 어, 뭔가 느낌 나쁘지 않은데, 이거?
그렇죠! 아, 아까비, 아까비. 요리조리가 최고네.
어, 맞아.
어.
근데 일단 저번에 징크스를 약간 깬 것 같은데요?
어, 그렇죠. 저희가 제가 하나 더 뽑았기 때문에.
<laughs> 어. 앞으로!
나이스 했죠?
근데 이게 약간 공이 있어서 뒤로도 잘 가는 것 같고, 앞, 앞으로도 잘 가긴 하겠지만.
음, 뒤로 좀 잘 튕기는 느낌이네. 어, 좋아요. 한번 요리조리 끌어당깁시다. 거의.
어이구, 끌어와, 끌어와!
끌어와, 끌어와, 끌어와.
아, 근데 방향이 좀 가로로 누웠으면 좋았을 텐데.
음. 지우개가, 지우개가 이쪽 방향이거나.
어, 맞아.
그러면 베스트긴 하지.
얘 마, 만약 뽑고 저 앞에 있는 애를 또 뒤로 가져가면 되잖아요.
음. 그렇죠. 앞에 있는 뒤로 가져가면 되니까.
어, 얘는 뭐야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, 뭐든 상관없어요. 얘가 안 걸리네, 지금.
음.
어, 깊게 들어갔긴 했는데, 집게가. 이거 혹시 끼나? 아, 살짝 못 꼈다.
응, 아니야.
자세는 엄청 좋았는데, 어.
어, 자세 나쁘지 않다.
자, 뒤로 들어가면서, 아유, 너무 얇아.
너무 얇아. 공 잡겠다.
한번, 한번 끌고 와. 그렇지, 그렇지.
오, 왔다, 왔다.
좋아요, 자세. 엄청 깊게.
자, 요리, 요리조리 좋고.
아, 너무 넓어요.
아!
어, 근데 가능할 수도.
아!
아, 이게 안 되네.
아, 이거, 이거 될 것 같았는데.
어, 아, 아깝네요.
아, 근데 요리조리가 나은 것 같아. 우리한텐 또 그게 맞지 않아?
어, 요리조리가 훨씬 낫네. 어, 요리조리가 훨씬 나아요.
어.
자, 잡아서 한 칸 앞으로 들고 가고요.
오, 세워졌네?
아, 뭐 세워지는 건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뭐. 자, 요리조리 하나 더 뽑아볼게요. 최대한.
음. 저거 하나 더 해보지 뭐.
음, 뒷라인, 일단 뒷라인이 비어 있으니까 뒷라인으로 합시다.
음.
뒷라인으로.
아유, 요리조리. 음.
어, 일부러 붙이려고, 붙이려고.
<laughs> 핑계 좋고, 요, 요리조리 나쁘지 않고.
이게 좋고요. 요리조리 나쁘지 않고 들어서 눕혀준다면, 아, 아깝네요.
아, 이게 약간 밑에 타고 들어가던가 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.
어?
어, 아, 아이, 너무 멀다.
좀 멀어졌네.
그치. 한번 잡아야겠어.
아니면 뒤에 하나를 두고 더 이상 못 가게.
음, 뒤로 안 나가게. 나쁘지 않은데?
만약 제가 더 멀리 가버린다면 이거 앞에 있는 거 구십오 번이나 떨고 올까?
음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러자. 앞에 있는 거 다른 거부터 뽑자, 그러면.
음. 어, 아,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
오케이, 오케이. 좀, 어, 좀, 어, 좀만 더.
제가 말한 게.
예. 뒤에서 받쳐주고, 주현이 말대로.
어.
오케이, 오케이.
이러면 더 이상 뒤로 이제 갈 그게 없기 때문에 어, 나쁘지 않다.
음, 좋아, 좋아, 좋아. 딱 좋아, 딱 좋아.
자, 갑니다. 아이고.
아, 이거 잘 됐는데.
이제 천천히 해봐.
음.
음. 이제 꽉, 꽉만 잡으면 돼. 아, 지게 반대로 간다. 와, 나이스!
하지만, 야, 나이스. 이거지.
올! 어, 저거 원하던 거 구십오 번 뽑았어.
어. 어, 좋았어, 좋았어. 하나 더, 하나 더 돼, 하나 더 돼.
역시 내 공략이 맞지?
어, 하나 더 돼, 하나 더 돼.
좀. 어, 근데 얘 좀 무거워 보여.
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끼우면 다 돼, 다.
구십삼 번? 구십삼 번 커피 메이커랑 뭐 그거네.
봅시다. 오케이. 많이 들어갔고. 우차.
아우, 잡아!
잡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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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.
아유.
아! 한 번 더 앞으로.
어, 잘 잡았다.
좋습니다. 오케이. 아, 너무 붙었긴 했네.
아우, 너무 붙었다. 아, 타고 내려가!
으짜!
아!
음, 아까워. 확실히 근데 뒤에 받쳐주니까 뒤로 안 가서 좋긴 하네요.
잘 났지? 안 그랬으면 얘 지금 또 여기까지 가가지고 끌어오는데 너무 오래 걸렸을 거예요.
어, 자. 음, 그러니까. 아니면 뭐 앞에 있는 거 해봐도 되고.
구십사 번?
어.
어, 저거 너무 무거워 보여.
알았어, 알았어. 그럼 좀 더 가벼, 가벼워 보인다는 거, 두현이가 가벼워 보인다는 거 위주로 합시다.
음. 어, 이 안에 공이 들어가 있니?
뭐야?
<laughs> 어, 뭐예요? 저거 구십사 번 하는 거죠?
저요? 아, 예, 예. 이거 좀 올려있는 거 치우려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한 번만 더 잡아줄게요.
어.
껴있어서 살짝.
그게 조금 무거워 보인다.
예. 아, 이렇게 딱 누우면서 끼워주면 사실 베스트긴 한데.
아이고.
오케이. 이, 이거 되지 않을까? 이거
난 이게 베스트일 것 같은데.
올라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.
벌려, 벌려, 벌려!
아이고!
아.
다시.
얘가 좀 자세도 괜찮거든요, 지금.
맞아요.
쉽게 벌려? 아유!
아, 뭐야. <laughs> 에이, 참.
아깝다.
앞에 있는, 앞에, 아, 근데 앞, 앞, 앞 요리조리가 좀 깊게, 아이고, 잘못했어요.
아이고.
깊게 요리 깊게 안 되기 때문에. 저는 앞이 좀 더 깊게 안 되더라고요.
음.
천천히. 그렇지.
어, 집게는 벌리긴 했거든요?
어, 잘 잡았는데, 이거?
됐나? 아!
아, 아깝다.
아, 이거 너무 아까워. 자세는 확실히 뒤에 막아주니까 그대로예요.
어, 지금 좋아.
어? 한 번 더?
다시 한 번 더. 아우, 아까워.
아, 조금만 더 끼면 아마 바로 나올 것 같아요.
어, 그러니까.
확실히 이게 뒤에는 더 이제 깊게 요리조리를 할 수 있는데 지금 그게 안 되니까. 와! 그래도 뽑았다!
야, 이거지?
와! 오늘 김곤이 대박!
아하.
이것도 좀 가능할 것 같은데.
어, 요거까지 해볼까?
어.
오늘 좀 약간 무리해볼까요?
좋아요. 오랜만에 무리 한번.
무리요.
오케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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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앞으로 좀 많이 왔어, 그래도. 이 정도면.
딱 이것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
응, 응. 여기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.
구십육, 구십육 번 이거예요. 튀김기.
비행기 좋아요.
저로 감자 튀겨먹기. <laughs> 요즘 저희가 감자에 꽂혀가지고.
좋아요.
유유함이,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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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조리?
아, 조금만 더 앞으로. 어. 요리조리로 앞으로.
어, 어, 나쁘지 않다.
아, 조금만 더 와야 돼. 타이밍이 좀.
타이밍이 좀 안 맞았어.
응.
어? 딴 거랑 같이 걸렸어.
어, 뒤에 있는 거는 오지 말고, 친구야.
나이스!
오케이, 좋아요.
최대한 지금 가벼워 보이는 애들 위주로 하고 있거든요, 여러분.
예.
자, 공까지 덤으로 줍니다, 저거는.
공략은 이렇게 가벼운, 쉬운 거부터 하는 게 좋아요.
<laughs> 맞아. 어, 어, 좀 잘 자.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이거 이쁘게 들어갔긴 했는데, 아, 이렇게 벌려!
아, 아니었네.
아니, 안 되네.
이거는 투터치 하면 안 되겠다.
음, 투수 치면 안 되겠다, 얘는.
다시 쳐야겠네. 아이고.
어. 오, 회오리!
어휴, 곤이 막, 회오리 막 회오리 하는데요?
자, 다시. 좀 왼쪽으로 가서. 깔끔.
음.
잡아라! 우와, 나이스.
와! 와, 오늘, 오늘 고니 대박이다, 진짜.
이거지. 딱 무거운 거 세 개만 남았네.
와. 아, 저 맨 뒷건 안 무거워.
아, 그래? 오!
어? 이거 들어가나?
으차! 아, 아깝다.
어, 누웠어.
방금. 완전 좋았는데.
근데 저 뒤에 것도 오빠 가벼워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까워.
아, 아깝다.
여러분, 지금 고니가 열쇠를 집에 세 개 남겨놓고 다 뽑았어요. 이게 무슨 일이야.
아, 야, 야, 야.
대박.
이 정도면 뭐, 만족하는데, 나는. 어, 어, 이 정도면 딱 괜찮죠.
만족합니까? 이 정도면?
네. 여기까지만 할까요?
오. 네, 알겠습니다.
더 무리하지 말고.
어, 공, 공도 뽑으셨네요.
보자.
빨간 공.
어, 빨간 공.
<laughs>
빨간 공. 하나, 둘, 셋, 넷.
둘, 셋, 넷, 와, 다섯.
이 뭐 열쇠 거의 싹쓸이 되려면 다섯.
자, 심지어 공도, 이거 두 개, 공도 두 개.
<laughs> 자, 이렇게 열쇠 다섯 개 이상 뽑았는데 저희가 한번 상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잘. 네, 잠시만요. 지금 다 뽑은 상품이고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열쇠를 뽑았고요.
오!
요렇게, 아, 그래도 괜찮은 상품들 많이 뽑은 것 같아요.
어, 오늘 탑도 또 이렇게 쌓고, 열쇠 탑도 쌓고.
자, 아, 나이스 했습니다. 자, 오늘 열쇠 이색 뽑기 대박!
오늘 고니 대박! 오! <laughs> 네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자, 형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